경관 사유화와 환경 훼손 논란이 수년째 이어져온 송악산 뉴오션타운 개발 사업이 최근 환경영향평가 심의를 통과하면서 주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인근 주민들까지 사업을 중단하라며 본격적인 반대 활동에 나섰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송악산 일대. 중국 자본인 신해원은 이곳 십구만 제곱미터 부지에 사백칠십 실 규모의 호텔과 공연장 등을 짓는 뉴오션타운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후 환경영향평가 심의만 다섯 차례, 호텔 층수를 팔 층에서 육 층으로 낮추기로 하면서 지난 일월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문제는 여전히 높은 고도와 경관을 차단하는 형태의 건물들이 해안도로를 중심으로 송악산과 섯알오름 사이에 밀집되면서 환경훼손 우려가 크다는 겁니다. 특히 대규모 숙박시설이 들어서면서 가뜩이나 포화 상태인 대정하수처리장 운영에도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송악산과 셋달오름의 연약한 화산 지질에 대한 매우 깊은 심도의 터파기 공사 등으로 오름의 원형을 훼손하며.
뉴오션타운 개발 사업이 환경영향평가 심의를 통과하면서 도의회 동의 절차만 남은 상황. 대정읍 주민과 시민단체들은 대책위를 꾸리고 동의안 부결을 촉구하는 주민 천여 명의 서명을 도의회에 전달했습니다.
어, 더 이상 이제 환경 수용력이 어, 지금 여러 곳곳에서 파열음이 나고 있기 때문에 총량을 벗어나지 않았나 하는 우려들이 많아서 연계해서 저희 의회에서는 잘 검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송악산 뉴오션타운 개발 사업에 대한 인근 주민들의 본격적인 반대 활동이 시작된 가운데 도의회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